안녕하세요, 사브리더입니다. 아직 오픈도 하기 전인 에버랜드를 찾았는데요. 오늘은 특별하며 아쉬운 날이에요.
저는 지금 에버랜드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운행해왔던 사파리 버스의 마지막 날이라고 해요. 사실 저는 자연농원 때부터 이 에버랜드를 이용을 해왔는데 어릴 때부터 동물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 자연농원 에버랜드 와서 사파리 버스를 타는 것이 아주 특별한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아쉽게도 오늘 버스의 마지막 운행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마지막이라고 해요.
버스를 타고 신기한 동물들을 하염없이 바라보았던 추억의 마지막 페이지를 쓰고자 마지막 날 마지막 버스에 탑승하기로 했어요. 버스는 사파리의 개장부터 지금까지 약 8,400만 명이라는 관람객이 탑승했다고 해요. 시대에 따라 버스의 모양은 조금씩 바뀌었지만 버스를 타고 사파리를 둘러보는 방식은 바뀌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더 볼 수 없을 버스에서 바라보는 사파리의 모습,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사파리 버스는 오른쪽 혹은 왼쪽에 탈지 정해야 하는데요. 이때의 선택이 관람의 향방을 결정하기도 해요. 저는 왼쪽을 택했어요. 이제는 버스 대신 사파리를 누빌 트램을 지나 버스가 마지막 운행을 시작합니다. 버스 앞에 카메라를 달 수 있어서 좀 더 생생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문을 들어갈 때는 언제나 설레입니다.
우리가 사파리월드에서 처음으로 만나볼 동물 친구는 바로 예로부터 이곳 한반도 산하를 좌지우지했던 한국 호랑이 친구를 만나보러 갈 거예요. 우리 한국 호랑이는 이곳 한반도 산하를 좌지우지했던 친구지만 현재는 한국 야생에서는 단 한 마리의 호랑이도 찾아볼 수 없다고 하네요.
1950년 이전에는 한반도와 만주 그리고 시베리아의 호랑이를 별개의 아종으로 구분하기도 했는데요. 연구 결과 동일한 유전자를 가지는 시베리아 호랑이로 확인되었어요. 생물에는 국경이 없기에 한국 호랑이는 아직 멸종된 것이 아닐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사파리의 문이 열렸습니다. 저 멀리 널브러진 동물의 왕이 보입니다. 사자는 하루 24시간 중 18시간 휴식을 취한다고 해요. 깨어있는 6시간만 사냥과 같은 활동을 하는데요. 개부럽, 아니 사부럽네요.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 대낮부터 분주해 보이는 사자 한 쌍이 보입니다. 사파리 버스와의 작별은 안중에 없이 작업에 몰두하는데요. 사자의 짝짓기는 3, 4일간 이어진다고 해요. 24시간 동안 최대 50번까지 짝짓기를 한답니다.
사파리 버스는 타는 위치에 따라 볼 수 있는 장면이 다른데요. 자리만 잘 잡으면 이렇게 가까이서 맹수들을 볼 수 있어요. 어렸을 때 동물들이 잘 안 보이는 자리를 고르고는 내려서 아쉬워했던 기억도 나네요. 당시에는 아쉬웠지만 지금 생각하면 버스 투어의 재미였던 것 같아요. 다음 코스로 이동 중 이제 버스를 대신할 와일드 트램과 마주쳤는데요. 통창을 눈높이로 맞추어 동물들을 더 실감나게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새로운 곳에 문이 열렸는데요. 뭔가 이상합니다. 호랑이가 차 위에 올라가 있는데요. 여기는 벵갈 호랑이들의 영역입니다. 네팔, 인도, 방글라데시 등에 서식하며 일반적으로 시베리아 호랑이보다 크기가 작습니다.
우리 지금 차량 위쪽에 올라가 있는 친구는 은호 친구인데요. 이곳 벵갈 호랑이 친구들 중에서는 유일한 수컷 친구예요. 그래서 다른 벵갈 호랑이에 비해 몸집이 더욱더 큰 모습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크기 말고도 벵갈 호랑이와 시베리아 호랑이를 구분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시베리아 호랑이는 추운 겨울이 있는 곳에 살기 때문에 털이 길고 복슬복슬하고요. 더운 지역에 사는 벵갈 호랑이는 털이 짧아 매끈해 보입니다. 오늘 사파리에서 신기한 것을 많이 보는데요. 호풀 뜯어먹는 소리 들어보셨나요? 개풀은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만 육식동물인 호랑이도 소화를 돕기 위해서 풀을 섭취할 때가 있다고 해요. 이제 벵갈 호랑이의 영토를 지나 다른 곳으로 향합니다. 여기서는 알면서도 웃어드리는 사육사님의 농담이 나오는데요.
만나봐서 아쉬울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왼쪽 숲풀 사이에 배꼽 친 건말이 보이시나요? 맞아요, 그거 가짜예요.
넉넉한 웃음에 인류애를 느끼며 다음 구역으로 향합니다. 여기서부터는 곰형들의 영역입니다. 정말 단단하게 생겼죠. 예전에는 사파리에서 곰들이 재롱을 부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제는 동물 그대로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방식으로 바뀌었어요. 곰들은 암수가 분리되어 있는데요. 합사 시에는 암컷을 둔 경쟁으로 싸움이 빈번히 일어난다고 합니다.
저 멀리 태닝을 즐기는 곰이 보이시나요? 포세이돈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다른 곰들보다 털빛이 유난히 밝습니다.
바로 이곳 캐리비안 베어에서 다른 곰 친구들에 비해 수영을 열심히 해가지고 털 색깔이 빠진 모습까지 만나볼 수 있었던 거예요.
곰을 마지막으로 언제나 짧고 아쉽게 느껴지는 사파리 투어가 끝났습니다. 사파리 버스의 마지막 운행이라 더욱 아쉬웠던 것 같아요. 에버랜드에 오면 어릴 적 자연농원이었던 것이 떠오르듯 지금의 아이들은 트램을 보면 어릴 적 사파리 버스를 타던 추억이 떠오를 겁니다. 버스는 이제 다시 볼 수 없지만 8,500만 개의 추억은 그대로 남아있겠죠. 마지막 버스를 탈 수 있어서 또 마지막 운행을 남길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사파리 버스야 고마웠고 고생 많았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사파리 버스 마지막 운행이라고 하시는데 혹시 소감이 어떠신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함께했던 버스가 떠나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트램이랑 이제 앞으로 함께할 미래가 조금 기대가 돼서 약간 설레임 반, 아쉬움 반 요렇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추억으로 함께한 사파리 트램 기념사진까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파리 한번 다시 돌아보겠습니다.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 때 한번
탑승할 준비가 되셨나요?
아, 네네.
탔었고요.
아주 훌륭합니다.
네.
그때 탔던 추억을 아직도 갖고 있어서
이제 새로운 사파리 와일드 트램으로 세대
네.
조금은 아쉽네요.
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는 에버랜드를 대표하는 유튜버 티익스프레스 타주는 남매 티타남의 점장 김희원.
꽃경화 이경화입니다.
일단 저 몇십 년 동안 저희 사파리 월드 든든한 버팀목과 기둥이 돼주던 버스가 이제 은퇴를 하고 와일드 트램으로 변경이 되었어요. 시원섭섭하네요. 네.
네, 그쵸. 많이 속상한데 그래도 와일드 트램 이쁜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기대해 주시고 에버랜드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